향남중학교 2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여러분과 함께 기술가정 수업을 하고 있는 주다희 선생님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이랑 함께 즐거운 기술가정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 단원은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기술가정 1권입니다. 88페이지를 펴시면 되고요. 생활자원의 이해 두 번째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생활자원이 무엇인지 한 문장으로 여러분이 함께 잘 정리를 해 주었었는데요. 그렇죠. 생활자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고 또 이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자원을 전부 생활자원이라고 했었습니다. 이 생활자원의 의미를 여러분 잘 기억하고 오늘도 수업 들어주도록 하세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지난 시간에 수업을 얼마나 잘 들었는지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시간의 특징에 대해서 바르게 설명한 것을 모두 고르시오. 자, 여러분 네 가지 지문을 한번 보고 어떤 것이 시간의 특성을 바르게 설명하고 있는지 한번 골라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 친구들 다 골라보았나요? 자, 몇 번, 몇 번, 몇 번이 우리 여러분들이 생각한 답인가요? 맞습니다. 바로 1번, 2번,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시간의 특징으로는요. 형태가 없는, 우리가 무형, 형태가 없다 해서 무형의 자원이라는 점이 있었고요. 또 누구에게나 매일매일 24시간씩, 하루에 24시간씩 매일 같은 양이 주어진다는 점 여러분 다 기억하고 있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른 자원과 동시에 사용된다는 점, 우리가 TV를 볼 때도 또는 지식을 쌓기 위해서 책을 읽을 때에도 시간 자원을 함께 사용한다는 점 다들 기억하고 있죠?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용돈 자원에 대한 내용인데요. 우리 다음 중 용돈 관리를 가장 잘 못한 친구는 누구일까요? 여러분 한번 보고 찾아봐 주세요. 다들 찾아보았나요? 어때요? 우리 유진이랑 다희랑 민수랑 종원이랑 유리 이렇게 5명의 친구들이 있는데요. 이 중에 어떤 친구가 용돈 관리를 가장 잘 못한 친구가 되나요? 맞습니다. 바로 2번 다희. 다희가 가장 용돈 관리를 잘 못한 친구죠. 왜 그러나요?
맞아요. 다이는 무리해서 내가 내 생활 안에 쓸 수 있는 용돈의 범위를 벗어나서 또는 다른 데 사용해야 하는 용돈을 전부 남자친구의 선물을 사는데 써버렸죠. 자, 그러면 어때요? 생활 자원을 잘 관리했다고 할 수 있나요? 아니겠죠. 그래서 다이가 정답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이런 친구들이 없겠죠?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시간 자원의 특성에 대해서 네 가지 배워보았습니다. 이 네 가지 내용 여러분 전부 잘 기억해 주세요. 자, 용돈 자원의 특성 세 가지 배웠던 것도 여러분 다들 기억하나요? 이 세 가지 용돈 자원의 특성도 머릿속에 쏙쏙 넣어주세요. 자, 지난 시간 수업을 통해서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것 있었죠? 왜냐? 나에게는 생활 자원이 있었다. 나도 알고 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것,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 다 포함해서 보면 생활 자원이 많을수록 우리의 삶이 어때요? 조금 더 수월하고 조금 더 풍요로워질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알고 있었죠? 자, 그러나 이런 생활 자원은 어때요? 정해진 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정적이라는 특징이 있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한다? 이 한정적인 생활 자원을 내가 잘 관리를 해서 어때요? 효율적으로 잘 사용해야 한다는 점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의 학습 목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 첫 번째, 바로 자신이 갖고 있는 생활 자원을 물적 자원과 인적 자원으로 이렇게 나누어 볼 거예요. 하지만 물적 자원과 인적 자원의 특성에 맞게 우리가 분류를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할 거고요. 두 번째 학습 목표는 자신의 생활 자원을 합리적으로 잘 관리하는 그 방법을 알고 우리가 실천할 수 있다. 이렇게 두 가지 학습 목표가 있습니다. 오늘 수업에서 배울, 달성할 중요한 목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기억하면서 오늘 수업 들어주도록 합시다. 오늘 수업 학습 목표에서 생활 자원을 잘 관리해야 한다. 내가 이 생활 자원을 관리하는 방법을 알아야 하고 또 이걸 실천을 해야 한다 하는데 왜 알아야 하고 왜 실천해야 하는지 여러분 알고 있어야 오늘 수업이 의미가 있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혹시나 알 수도 있는 예시를 하나 준비를 해왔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태원 클라스라는 드라마 본 친구들 있나요?
본 친구들 있어요? 선생님은 정말 재미있게 봤던 드라마인데요. 이 이태원 클라스라는 드라마에서 이 주인공 박새로이가 여러분 많은 고난과 역경을 딛고 결국에는 성공을 하게 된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 고난과 역경을 거칠 때 이 박새로이가 그냥 다 술술술술 잘 헤쳐나가진 건 아니었어요. 바로 생활 자원을 정말 잘 관리했기 때문에 여러분 마지막 모습처럼 성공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박새로이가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생활 자원을 잘 관리했더니 내 삶이 어떻게 변했는지 알고 있니? 라고 합니다. 그래서 박새로이하고 같은 상황에 놓여 있었던 사람이, 한 사람은 우리가 생활 자원 관리를 정말 잘한 사람, 한 사람은 생활 자원 관리를 잘 못한 사람, 이렇게 두 개가 비교가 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선생님이 좀 더 자세히 알려주도록 할게요. 자, 이태원 클라스의 주인공 두 명이 있습니다. 박새로이라는 주인공이 있고요. 또 조연으로 최승건이라는 사람이 나오게 됩니다. 이 두 명은 서로 좋지 않은 일로 교도소에서 이렇게 만나게 되는데요. 교도소에서 만났을 때 이런 모습으로 서로 만나게 되고 알게 됩니다. 하지만 교도소에서 이 둘이 이제 출소를 하게 되죠. 교도소 밖을 나가서 생활이 서로 달랐겠죠? 자, 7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후에 이 둘이 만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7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후에 다시 만난 두 사람. 어떻게 보니까 모습이 조금 달라 보이네요. 그렇죠? 이 둘은 어떻게 다른 모습으로 만나게 되었을까요? 박새로이는 사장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꿈을 이루어가는 모습이었고요. 최승건이라는 사람은 교도소에서 출소를 했어도 계속 조폭 생활을 하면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꿈도 이룰 생각도 하지 않고 좋아하지 않는 조폭 일을 계속하면서 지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둘이 만났을 때 최승건이라는 사람이 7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후에 하나 둘씩 꿈을 이루어가고 있는 박새로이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 최승건의 마음의 소리 잠깐 들어볼게요.
분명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흐른다.
이, 저, 승거이 알지? 인사해라.
잘 지냈어?
하지만 그와 나의 시간은 그 농도가 너무나도 달랐다.
자, 여러분 어때요? 시간은 흐른다. 분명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흐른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배웠었죠. 누구에게나 똑같이 하루에 24시간이 주어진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최승권이 말했던 건 무엇이었나요? 맞아요. 시간의 농도가 달랐다. 나랑 박새로이랑 시간의 농도가 다르게 느껴졌다 라고 했네요. 어때요? 같은 시간을 보내고 같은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 둘의 모습이 너무 달랐기 때문에 시간을 서로 다르게 썼다는 거, 그런 의미로 시간의 농도가 달랐다고 의미했던 부분입니다. 여러분들도 어떤 의미인지 다들 이해했나요? 자, 여러분 선생님이 박새로이의 예시를 들어줬지만 박새로이만 이렇게 성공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우리도 너도 나도 이렇게 생활자원을 잘 관리하면 우리도 이렇게 꿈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자원 관리 방법을 우리가 배우고 실천을 한다면 내가 원하는 삶의 모습으로 또 내가 꿈꾸고 이루고 싶은 목표를 훨씬 수월하게 조금이라도 더 쉽게 이룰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은 내가 가진 생활 자원이 무엇인지를 먼저 알아야겠죠? 무엇인지 알고 이를 잘 관리할 수 있는 자기 관리 능력을 기를 수 있는 중요한 수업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정신을 반짝 차리고 수업을 잘 들어주도록 합시다. 우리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생활 자원의 종류에 대해서 말을 하면서 선생님이 이렇게 물적 자원과 인적 자원 두 가지가 있었다고 이야기를 잠깐 했었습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자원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개념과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활 자원의 종류에서 물적 자원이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 물건 할 때 그 물입니다. 그래서 이 물적 자원에 해당하는 것은 자연에서 얻어질 수 있는 자원이나 또는 인간이 만든 상품 자원입니다. 그래서 뭐 음식이 될 수도 있고 뭐 옷이 될 수도 있고 돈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짓는 건물이 될 수도 있고 뭐 학교, 집 이런 것들 전부 물적 자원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때요? 겉모습이 이렇게 모습이 있죠. 모양이 있죠. 그래서 형태가 있는 자원입니다. 그리고 이 자원은, 물적 자원은 내가 사용함에 따라서 양이 조금씩 줄어들거나 아니면 너무너무 줄어들다 보면 나중에는 없어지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석유 자원같이 내가 너무너무 많이 쓰게 돼서 이제 이 지구상에서 석유가 사라지게 될 날이 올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그 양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점점 양이 줄어든다 라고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원이 얼만큼 있는지 눈에 보이니까 형태가 있으니까 이 자원이 얼만큼 있는지 측정하기가 쉽고 측정할 수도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아까 선생님이 말했던 것처럼 이 양이 어느 정도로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마구마구 이렇게 쓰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계획을 잘 세워서 낭비하지 않아야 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옆에 그림 한번 보면 이런 것들이 생활 자원에서 물적 자원에 해당합니다. 자, 이번에는 인적 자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적 자원의 인은 사람인입니다. 그래서 누구랑 관련이 있어요? 맞아요. 사람, 나, 개인이랑 관련이 있는 자원입니다. 그래서 인적 자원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이 가진 특성, 내가 가지고 있는 특별한 성질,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에 관한 자원을 인적 자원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선생님은 뭐 의사소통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하지만 선생님이 의사소통을 얼만큼 잘하는지 눈에 이렇게 바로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형태가 없는 자원입니다. 선생님이 얼만큼 많이 알고 있는지 혹시 선생님 머리 위에 이렇게 떠다니나요? 그러지 않죠. 그래서 지식이나 아니면 협동심, 뭐 창의성, 시간 이런 것들은 우리가 형태로 겉모습으로 나타나지 않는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자, 그리고 내가 이걸 사용한다고 해서 양이 줄어들거나 아니면 없어지지 않아요. 선생님이 이미 알고 있는 지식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줘야겠다 하고, 자, 선생님 지식을 말해줄게 이렇게 했는데 그럼 선생님 머릿속에 이제 지식이 남아있지 않나요? 아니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걸 사용을 한다고 해도 사라지거나 줄어들지 않습니다. 자, 또 이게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자원이 얼만큼 있는지 누구는 의사소통 능력이 5만큼 있어. 누구는 의사소통 능력이 10만큼 있어. 이렇게 측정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 특징이 있고요. 자, 인적자원의 종류 중에서 이 마지막 특징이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인적자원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이 가진 특성, 특별한 성질, 그리고 또 내가 개인이 가지고 있는 능력에 관한 자원입니다. 그래서 개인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자원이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노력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이걸 좀 더 발전시킬 거야 하고 개발하는 활동들을 통해서 뭐 내가 지식을 늘리기 위해서 공부를 더 열심히 할 거야, 아니면 책을 많이 볼 거야, 아니면 나는 다른 사람이랑 의사소통하는 능력을 기르기 위해서 친구들을 많이 많이 상담을 해볼 거야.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내가 이것들을 더 많이 발전을 시킬 수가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인적 자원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기 때문에 여러분 잘 기억해 주세요.
자, 우리가 이렇게 물적 자원과 인적 자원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을 중심으로 우리가 이 두 가지를 비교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적 자원의 개념은 자연 자원이나 인간이 만들어낸 상품 자원을 물적 자원이라고 합니다. 물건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인적 자원은 물건이 아니고 이 개인이 가지고 있는 특성 또는 능력을 말을 합니다. 자, 물적 자원은 형태가 있어요. 눈에 보이는 모양이 있어요. 그런데 인적 자원은 형태가 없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요. 자, 그리고 물적 자원은 사용함에 따라서 줄어들어 또는 양이 아예 없어져. 그렇게 양이 점점 점점 줄어가는 자원입니다. 그런데 인적 자원은 사용한다고 해도 양이 줄어들거나 없어지지 않는다는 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물적 자원은 눈에 보이기도 하고 그 양이 줄어드는 것도 잘 보이기 때문에 어때요? 자원의 양을 내가 측정을 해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인적 자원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남아있는 자원의 양 아니면 처음부터 내가 가지고 있었던 자원의 양을 측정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자, 물적 자원의 가장 중요한 특징, 양이 어때요? 정해져 있습니다. 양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낭비하지 않고 잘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인적 자원은 개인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자원이에요. 그래서 양이 뭐 줄어들거나 없어지거나 하지 않고 오히려 내가 노력하거나 개발을 하게 되면 더 많이 발전할 수 있다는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비교해서 여러분 잘 기억해 주세요. 자, 오늘 이 활동을 위해서 여러분이 지난 시간에 과제를 해봤죠. 자, 내가 가지고 있는 생활 자원을 적어보기를 했는데요. 선생님이 여러분 과제, 열심히 했던 과제들 정말 잘 자세히 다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했던 과제를 한번 가지고 와볼까요? 자, 앞에 이렇게 펼쳐놓고 이 다음 활동을 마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해볼 활동은요. 여러분이 지난 시간에 했던 과제를 가지고 물적 자원과 인적 자원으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물적 자원은 여러분이 뭐 다른 색깔 볼펜으로 체크를 해주고 인적 자원은 또 다른 색깔 볼펜으로 동그라미를 쳐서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생활자원 30가지를 써봐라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선생님이 살펴보니까 주로는 물적 자원을 많이 적었더라고요. 여러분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훨씬 쓰기가 쉬워서 그랬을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 이 활동을 하면서 내가 만약에 인적 자원이 10개가 되지 않는다 하면 여러분 스스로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인적 자원은 무엇일까 생각해서 10개를 더 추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30개 중에 물적 자원은 기본 10개 이상, 인적 자원도 기본 10개 이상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맞춰준 다음에 여러분이 물적 자원과 인적 자원을 그 특징에 따라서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생활 자원을 물적 자원과 인적 자원의 특징에 맞게 잘 분류해 보았나요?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오늘 수업의 가장 중요한 핵심, 그렇죠. 바로 생활자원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리가 두 가지 물적 자원과 인적 자원의 자원 관리 방법에 대해서 배우기 전에 이 두 가지의 특징과 연관지어서 내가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적 자원의 특징, 여러분 선생님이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었죠? 다들 기억하고 있죠? 자, 물적 자원의 특징과 연관지어서 나의 물적 자원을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 생각을 해보면 그래요. 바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물적 자원은 어때요? 양이 정해져 있는 한정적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정적인 자원을 혹시 여러분들 중에 양이 정해져 있으니까 나 이거 절대 안 쓰고 꽁꽁꽁 가지고 있을 거야. 나 절대 이거 자원 쓰지 않을 거야 하는 친구들이 있지는 않겠죠? 자, 한정적인 자원이라고 해서 이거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계속 가지고만 있는다고 하면 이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필요에 따라서 필요한 정확한 상황에 내가 꼭 필요할 때 얘를 정확한 양만큼 이렇게 나누어서 사용하는 것이 여러분 이 자원을 정말 잘 관리하고 정말 잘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원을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미리 여기 이만큼 필요할 것 같아, 여긴 이만큼 필요할 것 같아 계획을 세우는 거죠. 그래서 계획에 따라서 이렇게 나누고 이렇게 나눠서 배분을 해서 사용하면 여러분의 물적 자원을 잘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인적 자원은 어떻게 관리를 해야 좋을까요? 인적 자원 역시 인적 자원이 가지고 있는 특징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그 방법을 생각해 내보도록 합시다. 자, 인적 자원의 특징, 선생님 가장 중요하다고 했던 특징 어떤 게 있었죠? 맞아요. 인적 자원은 사라지는 게 아니야. 없어지거나 줄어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노력을 하거나 내가 개발시켜서 더 많이 발전시킬 수가 있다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기르고 싶은, 내가 더 발전시키고 싶은 나의 인적 자원을 어떻게 하면 내가 어떤 노력을 통해서 또 내가 어떤 개발 방법을 통해서 얘를 더 발전시킬 수 있을까 스스로 생각을 해보고 여러분이 더 발전시킬 수 있어야겠죠. 그래야 내가 가진 인적 자원을 많이 많이 활용하고 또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이제 나의 자원을 관리하는 방법까지 어떻게 찾아야 하는지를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향남중학교 친구들도 우리 드라마에서 나왔던 박새로이보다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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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생활자원 관리를 잘해서 우리가 모두 꿈을 이루고 또 진로를 찾는데 훨씬 수월하게 다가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중학교 2학년 김향남은 꿈을 찾는 중이지만 또는 내가 찾은 꿈을 향해 달려가는 중이지만 언젠가는 여러분이 생활자원을 정말 잘 관리해서 결국에는 꿈을 이루고 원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선생님이 응원합니다. 그러면 오늘의 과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과제는요, 오늘 수업과 관련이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생활 자원을 어떻게 관리할까 여러분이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A4 용지, 이렇게 A4 용지에 오른쪽 윗면에 여러분 학번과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학번과 이름을 적어주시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생활 자원 중에 내 꿈과 또 내 진로를 위해 내가 이 자원만큼은 정말 관리를 잘 해야겠다 하는 것들이 있죠. 그래서 정말 많겠지만 선생님이 딱 세 가지씩만 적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물적 자원 세 가지, 인적 자원 세 가지를 고르고 이게 왜 내 꿈이랑 연관이 있는지, 왜 내 꿈과 관련해서 이거를 잘 관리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자세히 적고 어떻게 관리할지 여러분의 계획을 자세히 적어주세요. 자, 물적 자원의 경우는 특징이 있죠. 인적 자원의 경우도 특징이 있습니다. 이 특징을 잘 생각하면서 내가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적어서 선생님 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오늘의 과제 소개를 마칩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수업 듣느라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어쩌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수업을 듣는 것도 여러분의 생활 자원을 점점 점점 늘려가는 그런 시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지금 당장 중학교 2학년 생활에서도 도움을 받을 수 있겠지만 나중에 여러분이 꿈을 찾고 또 진로를 찾고 또 이것들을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큰 도움이 될 수 있기를 선생님이 정말 바랍니다.
우리는 그럼 이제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